와. 지금 이제 사우스햄튼 경기장 가는 길인데 나 큰일 날 뻔했어. 아니, 아까 갑자기 고프로 켰는데 SD카드를 못 읽는 거야. 포맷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방법이 그거밖에 메시지 그따구로 뜨냐. 포맷밖에 방법이 없다고 뜨는 거야, SD카드가. 아니, 나 하필이면 오늘 아침에 그 본머스 그 일출 즉 대박 사진이랑 영상 찍었거든. 아, 근데 그거 날라오면 진짜 큰일 나거든 진짜. 아, 근데 아니, SD카드가 불안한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엄청 알아보고 샀단 말이야. 샌디스크 걸로, 버전도 좋은 걸로. 아, 근데 지금 한 열흘 썼는데 그래갖고 아, 놀랬어. 근데 내가 다행히 여분을 챙겼으니까 다행이지. SD카드랑 나 배터리 여유분은 엄청 챙겼거든. 심지어는 외장하드까지 여유분 챙겼어. 그리고 항상 그 영상 찍은 거는 노트북이랑 외장하드 이렇게 둘 다 백업을 해놓는단 말이야. 신용카드도 두 개 가져왔고, 그러니까 다 두 개씩이야. 혹시나 대비해갖고 여행할 때 꼭 이렇게 백업 여유분 항상 챙기는 걸 좀 중요시해야 될 것 같아. 아, 나 진짜 나 너무 놀랬어. 아, 이거 복구 안 되면 나 그 본머스의 아침은 날아가는 거다. 아, 아무튼 지금 이젠 경기 보러 가는데 이제 집중해야 되니까 8시 경기 사우스햄튼이랑 본머스 세인트 메리츠 스타디움. 그리고 숙소는 좋아, 좋아. 지금은 다 그 공간이 다 내 거야. 일단 샤워부터 하고. 아, 근데 수압이 장난이야. 수압이 최악이야. 그동안 좀 우려를 해왔던 일이 벌어졌어, 처음으로. 수압 최악이고 물 빠지는 거 최악이고. 아무튼 근데 뭐 수건도 주고 깔끔하고. 아무튼 숙소 좋아. 아직 그 아까 SD카드 나가갖고 못 찍었는데 이따 찍을 건데. 여기가 내 방이야. 따라라라따. 그리고 TV 띠리리린 세면대 띠리리린. 그냥 딱 아담해, 깔끔해 그냥. 아까 낮에는 여기서 햇빛이 완전 잘 들어가갖고 여기 일광건조 시켜놨었어. 띠리리 수건 제공되고 띠리리리띠. 아, 빨리 쉬어야겠다. 힘들다. 난 개인실 나 너무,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맘대로 움직이고 할 생각하니까 너무 좋아 지금 진짜. 아, 아무튼 go go! 그 뭔가 영화 바람처럼 골목골목에서 합류하고 있어. 경기장 가는데 오씨 무서워 무서워. 오씨 무서워. 한 대 맞을 것 같아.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와 이거 멋있다.
와, 와, 멋있어. 하, 이게 진짜 잘해놨다. 와, 오, 베일. 가레스 베일. 눈이 뚫려 있어. <laughs> 눈 뚫려 있어. 와, 이거 진짜 이거 좀 낡았긴 했는데 잘 해놨다 진짜. 가는 길에. 왜냐면 다 여기를 통과할 수밖에 없는 딱 하나의 길이거든. 여기다 지금 이걸 해놨어. 막 연도별로. 기차역도 있네. 와, 이거 바로 나와버리네. 이야. 와, 기가 막히네. 아니, 뭔가 멋있다. 아, 나 저 뭐지? 저 뭐라 저거 그 거미 다리 같은 저런 기둥 구조물 있잖아. 저게 너무 멋있어. 프리미어리그 경기장에 딱 축구장 뭔가 뭐 있어 보이는 축구장인 거야. 저게 아마 증축하면서 생긴 건가? 아, 잘 모르겠다. 괜히 모르는 거 말. 이야. 아, 너무 멋있다 진짜. 아, 역시 내가 지금 한 3일 쉬었잖아. 축구장 경기를. 경기 보러 와야 돼. 내 여행 컨셉은 축구원정대니까. 내가 오늘 앉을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 어딘가야. 가운데보다 거기가 더 재밌더라고. 내가 지난 두 경기 다 가운데서 봤잖아. 서포터가 더 재밌어. 그 토트넘, 나 토트넘 때 이후로 골을 못 봤어. 홈팀 골을 못 봤어. 뭔가 그냥 딱 깔끔해. 경기장이 딱 깔끔해. 네모나고 딱 옆에 주차장 있고 끝. <laughs> 아, 맞아. 이게 얘네가 원래 쓰던 경기장에서 옮겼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름 이제 신식 경기장이라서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 원래 쓰던 경기장에서 옮겨갖고. 아, 여기 그 요시다가 뛰고 있어갖고 그 일본 팬들도 좀 보여. 일본. 아, 여기가 메인이네. 야, 야, 야. 허락해줬어. Sure thing? 웨스트햄은 come video, come video랬는데 명문구단. Sure thing? 오케이. 웃으면서 그것도 약간 영국이 좀 블랙이랑 gray를 좀 좋아하네. Away로 다 약간 홈으로는 검은색 잘 못하니까 away로 다 검은색은 거의 서드나 아니면 하나씩 하고 있는 것 같아. 와, 여기 무슨 fan zone이라고 해갖고 안에 뭐 먹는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 뭐 먹을 거 팔고 한번 가볼까? 다 들어갈 수 있나? 여기 맥주랑 이런 것도 다 있고 애들 노는 거 있고 테이블. 와, 너무 좋다 이런 거. 뭔가 사우스햄튼 뭔가 딱 깔끔해. 맞아 떨어져. 뭔가 군더더기가 없어. 경기장부터 해갖고 너무 좋아.
여기 이제 내가 오늘 들어갈 샤펠 스탠드? North 맞나? South였나? 아무튼 북쪽 아니면 남쪽이야. 아니 이거 티켓 paper를 안 뽑아도 돼. 요거 그냥 저 직원도 잘 몰랐는데 한번 해보라 그래서 했는데 그 지나칠 때 그 이거 scanning 하는 거 있거든. 그때 이렇게 요 핸드폰 째로 이렇게 되면은 인식이 되더라고. 오케이. 일단 내 자리부터 찾아가고, 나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오늘 내 자리는 18 블록 M0479 18 저기. 어? 나 여기야. 뭔가 특별한 게 붙어있어. 아무튼 오늘 내 자리. 약간 토트넘 때랑 좀 비슷한 자리야. 아무튼 왔어. 세인트 메리스 스타디움. 가격이야. 맥주, 음식. 겁나 비싸지? 한국인이세요? 한국인이세요? Chinese. 아, 오케이. Today is first and last day in my life, Saint Mary's Stadium, because I came to the other side of the earth, South Korea. So special day, today is special day. Beside of it. I hope we win. Wow. 대박. 와, awesome. Fantastic. 어? Wow. 와. 와. 와, 겁나 멋있어. 와. 와.
와, 소름 돋아. 프리미어리그가. 와. 저기가 서포터석이야.
Still looking quite close down there.
어, <laughs> 어,
These kids are quick.
Nice, nice. 싸. 와. 와. 파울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파울 아니.
Watch his fucking feet. First goal scorer for Saints, number 16, James Ward-Prowse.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I wanna be in that number. Oh, when the Saints go marching in.
오! 야, 씨. 아, 저건 넣어야지. 아. 컴, 때려. 와, 야, 씨. 어, 아.
Our next fixture at St Mary's is against